안녕하세요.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 오늘도 영양 지역을 흐르고 있는 하천으로 탐석을 왔는데요. 자풀이 많이 있는 풀밭이지만 돌밭이 넓게 형성되어 있고 늦가을이라 탐석하기에는 참 좋은 환경입니다. 저 돌밭에는 용피석들이 숨어 있다는 정보를 듣고 찾아왔는데 오늘도 용피석 보물찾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돌밭으로 들어가 용피석 보물찾기를 하면서 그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용피석 보물찾기 미션, 자, 출발해 볼까요? 용피석을 찾았는데요. 보이시죠? 동글동글한 갈색 반점들이 돌 전체에 골고루 번져 있는 그런 작품인데요. 돌의 생김새도 모나지 않게 잘생긴 편이고, 크기를 보면은 어, 이 가로의 길이가 한 뼘, 두 뼘이나 되고 세로의 길이도 한 뼘, 두 뼘 되는 대작의 크기입니다. 물을 한번 살짝 뿌려 볼까요? 물을 뿌려주니까 갈색 반점의 색상이 더 선명하게 다가오고, 물을 뿌려주니까 갈색의 그 반점들이 아주 색상이 선명하게 다가오고, 바탕색도 보면은 밝은 약간은 연한 노란색이 스며있는 그러한 색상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 이 대작의 작품인데요. 뒷면을 한번 볼까요? 뒷면을 한번 보면은 뒷면이 어떨까? 아이고, 이거 어쩌나요? 뒷면을 보니까 뒷면은 이렇게 그 파가 나 있는, 깨져 있는 그런 면이, 면을 고르지 못하군요.
이쪽 면은 참 좋았었는데 현장에서 용피석 홍보를 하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 이 돌이 멋스러운 모습으로 재탄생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잘 있어라. 탐석을 나가서 보물찾기를 하다 보면은 생각지 않게 이삭줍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삭줍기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죠? 다른 분들이 와서 탐석을 해가 하신 다음에 두고 간 돌, 잊고 갔을까? 마음에 들지 않아서 두고 갔을까? 저 오늘 그런 작품을 한 점 만났습니다. 바로 이 작품인데요. 둥근 모암을 지니고 있고 밝은 바탕색에 갈색 반점들이 돌 전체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데요. 색대비 좋고 멋스럽게 다가오시죠? 옆모습이고요. 뒷모습을 보아도 평평한 면에 밝은 바탕, 갈색 반점들. 크기를 한번 보면은 가로의 길이가 한 뼘이 넘고 세로의 길이도 한 뼘이 꽉 차는, 밑자리도 평평하게 면을 이루고 있어서 안정감 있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취석을 해가지고 가서 좀 더 깨끗이 목욕을 시켜준 후에 오일 터치를 한다면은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가올 것 같은 용피석. 귀한 작품을 이삭줍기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석씨님, 감사합니다.
붉은 색상을 띠고 있는 용피석 한 점을 찾아서 현장에서 입석으로 연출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찾아낸 이 작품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모암이 둥글게 타원형처럼 잘 생겼습니다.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색상을 들여다보겠는데요. 물을 뿌려주니까 돌 속에 스며있는 붉은 색상이 산뜻하게 다가오는군요. 돌의 크기를 보면은 가로의 길이가 한 뼘이 꽉 차고 세로의 길이도 한 뼘, 두 뼘, 그리고 반 정도. 사이즈가 큰 작품이죠. 피부를 손으로 만져보면은 매끈매끈하게 수마가 잘 형성이 되었는데요. 고운 피부를 지니고 있지요. 신비로운 색상을 품고 있는 용피석을 현장에서 감상할 기회를 주신 석씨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탐석 동행을 하고 있는 아내가 용피석을 찾았다고 하면서 저를 부르기에 가까이 왔더니 바위 밑에 용피석이 한 점 보이는군요.
커다란 바위 밑에 제 몸을 숨기고 있는 용피석. 용피석이 맞죠? 이 돌을 꺼내서 현장 연출을 하고 여러분과 함께 감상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아내가 찾아낸 용피석을 현장 연출을 해보았는데요. 돌의 생김새를 보면은 전체적인 모암이 둥그스름하게 잘생겼습니다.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요? 가로의 길이가 한 뼘이 조금 넘고 세로의 길이도 한 뼘이 조금 넘습니다. 물을 뿌려주니까 밝은 바탕에 갈색 반점들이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뒷면은 어떤 모습일까요? 뒷면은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평면을 유지하고 있고 밝은 바탕색의 갈색 반점들이 돌 전체에 골고루 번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느 쪽을 앞면으로 하든지 간에 용피석의 그 멋스러움을 잘 표현하고 있는 귀석, 아내가 이렇게 찾아주니까 제가 더 힘이 솟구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양 돌밭에서 용피석 탐석을 즐기면서 이삭줍기도 하고 큰 돌 밑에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기도 하면서 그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는데요. 늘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돌밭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기로 약속을 하면서 오늘 용피석 탐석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